우리가 두 달 동안 예레미야 말씀을 나누었어요. 사실 예레미야 말씀 읽으면서 우리는 계속 하나님께 혼나고 야단 맞았습니다. 야단 맞는 거 힘들죠. 야단 맞을만 하니 맞기는 하는데 슬픈 일인 거예요. 하나님이 야단 치실 때의 모습은 아주 엄한 아버지 같습니다. 무서운 얼굴로 회초리 들고 종아리 걷어! 무서운 아버지 같아요. 왜 우리 시대 아버지들은 그토록 무뚝뚝하고 엄하셨는지 모르겠어요. 이철환 씨의 연탄길이란 책에서 아버지의 우산이라는 글이 있어요. 어린 시절 달동네에 살았었던 때 무뚝뚝한 아버지를 회상하는 글이에요. 무뚝뚝한 우리 아버지는 고물장사를 했다. 남루한 옷차림으로 푸대를 어깨에 짊어지고 철사 조각, 유리 조각 줍고 신문지 모아오는 아버지는 내게 참 창피한 아버지셨다. 아버지는 다행히 돈을 조금 모아서 식당을 차렸지만 실패하고 말았다. 그래서 어머니와 함께 우유 배달을 했다. 근데 설상가상 교통사고를 당해서 다리에 뼈가 부러져 기부스를 하고 집에서 쉬게 되셨다. 그러던 어느 날 천둥 번개가 치며 폭우가 쏟아지는 밤이었다. 시험 공부를 해야 되는데 천정에서 물이 뚝뚝 떨어져 보니 공부가 제대로 안 됐다. 짜증스럽기 그지없었다. 여기저기 양동이 세숫대야로 받아도 소용이 없었다. 그때 아버지는 화가 나셨는지 횡하니 밖으로 나가셨다. 근데 30분이 지나고 1시간이 지나도 아프신 아버지가 돌아오지 않았다. 엄마와 나는 걱정이 돼서 이 골목 저 골목 뒤지며 아버지를 찾아다녔다. 아무데도 보이지 않으셨다. 마땅히 가실 때는 다 찾아봤는데 없었다. 낙심해서 터벅터벅 집으로 돌아오는데 지붕 위에 시커먼 물체가 보였다. 가까이 다가가 올려다보니 아버지셨다. 바람 부는 지붕 위에서 아슬아슬하게 우산을 쓰고 기부산 다리로 간신히 버티시며 공부하는 아들을 위해서 지붕을 수리하고 계신 아버지, 비를 맞고 있는 아버지셨다. 그 아버지를 생각하면 지금도 자꾸 내 눈에 눈물이 고인다. 무뚝뚝한 아버지 속에는 깊은 사랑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예레미야에게 아주 냉정하게 이야기하죠. 예레미야야, 너는 이런 백성을 보살펴 달라고 나에게 기도하지 마라. 너는 그들을 도와달라고 나에게 호소하거나 간구하지 말아라. 그들이 재앙을 당할 때에 내가 나에게 부르짖어도 내가 들어주지 않겠다. 너무 냉정하죠. 참 엄한 아버지예요. 그러나 이 엄한 하나님 아버지 속에도 깊고 깊은 사랑이 있는 거예요. 오늘 91편 시편 말씀에서 정반대 하나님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가 나를 간절히 사랑하니 내가 그를 건져주겠다. 그가 나의 이름을 알고 있으니 내가 그를 높여주겠다. 그가 나를 부를 때에 내가 응답하겠고 그가 고난을 받을 때에 내가 그와 함께 있겠다. 내가 그를 건져주고 그를 영화롭게 하겠다. 참 따뜻한 아버지, 어머니 같은 아버지죠. 사실 저는 어머니 같은 하나님이 좋습니다. 제 허물을 지적하고 혼내는 엄한 아버지 같은 하나님이 아니라 실패하고 넘어져도 일으켜 주시고 다독여 주시는 어머니 같은 하나님이 좋습니다. 신약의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의 모습을 누가복음 15장에서 그려주죠. 둘째 아들이 창기와 함께 놀아나고 재산 다 탕진하고 거지꼴로 돌아왔을지라도 아무 야단 안 치시고 오히려 안아주시고 송아지 잡아 잔치해 주시는 아버지, 신약 복음서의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사도 요한은 이렇게 고백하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뭐다? 하나님은 뭐다? 나는 여러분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라고 하는 이것에서 단 한 발짝도 벗어나지 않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구약 시편 속에서 다윗이 고백하는 하나님은 엄한 하나님이 아니에요. 야단치시는 하나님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다윗은 지금 야단 맞을 기력이 없습니다. 사울왕에게 쫓겨 도망다니면서 피가 마르고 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다윗에게 심판자의 얼굴로 찾아가시지 않으십니다. 광야에서 숨막히는 세월을 살아야 했을 때는 절대 야단치시지 않았습니다. 오늘 시편 91편 말씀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주님이 그의 기치로 너를 덮어주시고 너도 그의 날개 아래로 피할 것이니 주님의 진실하심이 너를 지켜주는 방패와 갑옷이 될 것이다. 근데 늘 사울 왕에게 쫓겨다녔던 다윗의 심정은 어땠을까? 1, 2년 도망다니는 것도 아니고 10년 동안을 도망다녀야 했던 다윗의 심정은 어땠을까? 여러분, 쫓기는 인생의 특징은 불안입니다. 끊임없는 근심과 걱정입니다. 안식이 없습니다. 일시적인 쾌락으로 잊으려 했지만 쾌락 뒤엔 허무가 더불어 밀려옵니다.
여러분, 일제시대에 수탈이 가혹하게 될 때 조선 백성이 못 참고 저항할까봐 일본 놈들이 아주 국민들에게 쫙 불어 장려한 것이 있습니다. 고통스러운 조선 백성들이 도피하도록 장려한 것이 있습니다. 뭔지 아세요? 화투예요, 화투. 술과 도박으로 도피하게 만든 거죠. 그것이 지금까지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음 달이면 우리가 추석 명절을 지나게 되는데 그때 조국 강토는 온통 고스톱장이 되는 거 아시죠? 시아버지 며느리 할 것 없이 고스톱에 열중입니다. 가만히 들어보면 가관도 아닙니다. 아버지 똥 먹으세요. 시아버지가 며느리 보고 야, 싸라 싸. 아버님 피바가지 쓰셨네요. 인생은 누구나 무엇인가에 쫓기며 살아갑니다. 여러분은 무엇에 쫓기며 살아오셨나요? 제 인생 10대는 공부에 쫓기며 살아왔어요. 대학을 목표로 공부에 쫓기며 초조하게 살아야 됐고, 30대는 교회를 개척하게 되면서 어떻게 하든지 개척교회 성공시켜야 된다고 하는 강박에 사로잡혀 살았어요. 그렇게 쫓기듯 살아온 인생은 저에게 위장병을 남겼습니다. 새벽 기도하러 단에 올라갈 때마다 막 속이 바늘로 쿡쿡 찌르는 듯 아파서 배를 움켜잡고 설교해야 했던 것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그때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의 사랑에 눈물 콧물을 흘리며 제가 첫사랑을 다시 회복하기까지 늘 쫓기는 인생을 살아야 했습니다. 여러분, 쫓겨다녀야 되는 인생은 참 서럽습니다. 사업이 부도나 버리거나 직장을 잃어버리거나 뜻하지 않는 사고를 당하여 불구가 되거나 심각한 질병으로 사랑하는 사람을 잃어버리거나 아니면 갈등의 골이 깊어 서로 갈라서야만 하는 고통을 겪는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인생에 서러움이 밀려오죠. 탄식하며 기도하게 됩니다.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오며 내 신음하는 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근데 여러분, 이 쫓기는 인생은 나를 항복시키려는 하나님의 숨겨진 뜻이 있는 거예요. 이거는 필수 과목이에요. 개척교회 시절의 고난은 제 아집과 편견을 깨뜨리려는 하나님의 필수 과목이었어요. 만약 개척교회가 아주 수월하게 성장했다면, 그래서 고난이 없었다면 아직도 제 잘난 맛에 많은 이들에게 상처를 안기며 독선적인 목사로 군림했을 거예요. 주님은 고난 속에서 저를 깨뜨리신 뒤에 저에게 놀라운 사랑을 부어주셨고 저를 사용하기 시작하셨습니다.
다윗이 이렇게 쫓기는 숨막히는 경험이 없었다고 한다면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을 살았을까요? 이 숨막히는 쫓기는 경험이 없었다면 시편과 같은 주옥 같은 말씀이 나올 수 있었을까요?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로 위대한 삶을 완성할 수 있었을까요? 나는 다윗이 쫓기는 경험이 없었다면 사울 왕처럼 하나님께 버림받았을지도 모른다 생각합니다. 쫓기는 경험이 없었던 것이 사울 왕이에요. 승승장구야. 아무 아쉬움 없이 왕이 됩니다. 정적이 없어요. 사울 왕은 모자랄 것이 없는 사람이에요. 키는 다른 사람보다 머리 하나는 더 있어요. 용모가 수려해요. 딱 봐도 아, 왕감이구나. 술술 일이 잘 풀려 왕이 되었어요. 사울왕에게는 고난이 없었어요. 황무지로 쫓겨다녀야 했던 시련이 없었어요. 그래서 하나님 말고도 의지할 것이 많았어요. 하나님 없이도 인생이 잘 풀렸어요. 이게 사울왕의 위기였어요. 그러나 다윗은 의지할 분이라고는 하나님밖에 없었습니다. 다른 길이 없잖아요. 모든 권력을 한 손에 움켜쥔 사울왕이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데 누굴 의지할 수 있겠어요? 하나님, 저에게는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근데 참 믿음직스러워 보이는 이 말, 저에게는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정말 근사해 보이는 이 말, 저에게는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 말해야 하는 상황은 정말 비참한 상황. 사울이 부도의 위기에 몰렸을 때, 아이, 뭐 나 걱정은 안 해. 뭐 영종도 사둔 땅 팔리면 이거 뭐 다 해결할 텐데 뭐. 아니면 우리 고향에 야산만 팔리면 뭐 부도 이거 다 해결할 텐데 뭐 걱정해. 이처럼 믿는 구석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무것도 없. 부도를 막을 만한 아무것도 없. 이때 하나님, 저에게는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이 순간처럼 처절한 때가 어디 있어요? 몸이 아파서 약국 가서 약 타다 먹었어요. 금방 나을 줄 알았어요. 도저히 낫지가 않아 병원에 갔더니 암이라고. 왜 병 다 키워서 왔냐고 의사에게 혼만 납니다. 그래도 할 수 있는 방법 다 써보았어요. 낫지 않았어요. 근데 병원에서는 더 이상 해줄 게 없다고 퇴원하랍니다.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아니, 신약이라도 있으니 한번 해보자고 해야 하는 거 아니겠어요? 근데 더 이상 해줄 게 없다.
그래서 하나님, 저에게는 이제 하나님밖에 없어요. 하나님께 매달려야만 할 때, 이때처럼 마음이 처절한 때가 어디 있겠어요. 처절한 다윗이 하나님께 매달려요. 근데 그렇게 그렇게 매달려도 하나님이 선뜻 도와주지를 않아요. 자기 겪는 고난을 하나님이 구경만 하시는 것 같아요. 몇 년 동안을 매달려 기도했는데도 광야의 시련이 끝나지 않을 때 다윗이 흔들립니다. 사람들은 날이면 날마다 나보고 너희 하나님 어디 있냐 하고 비웃으니 밤낮으로 흘리는 눈물이 나의 음식이 되었구나. 다윗도 하나님이 나를 버리신 건 아니실까? 마음속에 한없이 요동합니다. 정말 의지할 것 아무것도 없는데 하나님 보이지 않아요. 하나님 곁에 없는 것 같아요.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까 나를 영원히 잊으시나이까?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어느 때까지 숨기시겠나이까? 근데 여러분, 다윗이 하나 잘하는 게 절대로 하나님을 포기하지 않아요. 끝까지 하나님 없으면 안 된다고, 나는 하나님밖에 없다고, 나는 하나님만 사랑한다고, 나는 하나님 한 분이면 된다고 하나님께 매달려요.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다윗은 힘겨운 광야길에 어떤 때는 하나님께 단식하고 원망하며 기도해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 마음을 버리지 않아요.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가 나를 간절히 사랑하니 내가 그를 건져주겠다. 그가 나의 이름을 알고 있으니 내가 그를 높여주겠다. 여러분, 고난당하는 자리가 끝이 아닙니다. 사업에 실패하고 암에 걸리고 대학에 떨어지는 자리가 끝이 아닙니다. 모든 것에는 하나님의 손길이 있습니다. 비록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는 사건이라 할지라도 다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습니다. 우리가 겪는 고난도 하나님이 사용하십니다. 도가니는 은을, 풀무는 금을 연단하거니와 여호와는 마음을 연단하느니라. 대학에 낙방하는 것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나를 축복하셔요. 결혼에 실패하게 하는 것을 통해서도, 내 몸에 장애를 입는 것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그 속에서 축복하십니다. 물론 어려움 당할 때에 그 고난 때문에 파멸하는 사람이 있어요. 질병의 공격을 받고 인생이 무너지는 사람이 있어요. 사업이 실패해서 인생을 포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 없이 살면 고난에 쉽게 무너집니다.
그러나 하나님 붙들고 사는 사람은 고난이 밑거름이 됩니다. 실패가 약이 됩니다. 그래서 시편 119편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고난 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고난 속에 하나님의 손길이 있음을 깨닫고 알게 되면 파도처럼 밀려오는 고난도 파도 타며 달릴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의지하십니까? 하나님이 고난받을 때에 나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까? 아멘. 나를 도우심을 믿습니까? 근데 나를 영화롭게 하심을 믿습니까? 다윗도 믿었어요. 그죠? 근데 사울 왕도 믿었어요. 다윗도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그러나 사울 왕도 하나님을 의지했어요. 근데 이 다윗이 믿는 하나님, 그 다윗이 믿는 믿음과 사울 왕이 믿는 믿음이 달라요. 아주 결정적인 차이가 있어요. 다윗은 하나님을 의지하기 때문에 하나님께 맡깁니다. 근데 사울 왕은 달라요. 하나님을 믿지만 하나님께 맡기지 못해요. 자신이 하려고 해요. 하나님이 허락하신 왕의 자리 자신이 지키려고 해요. 자신에게 위협이 되는 다윗을 처단하려고 해요. 다윗은 하나님께 맡기지 자신이 하려고 하지 않아요. 다윗이 사울왕을 죽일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맞이했을 때에 다윗 부하가 신이 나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드디어 주님께서 대장님에게 약속하신 바로 그날이 왔습니다. 내가 너의 원수를 너의 손에 넘겨줄 것이니 네가 마음대로 그를 처치하여라 하신 바로 그날이 되었습니다. 근데 다윗은 그 절호의 기회를 포기합니다. 부하가 황당해하니까 이렇게 이야기해요. 주님께서 사울을 치시든지 죽을 날이 되어 죽든지 전쟁에 나가서 죽든지 할 것이다. 내가 어떻게 하지 않겠다. 하나님께서 하시도록 하나님께 맡기겠다. 자신이 하지 않아요. 이게 다윗의 믿음이에요. 사울왕과 다윗 왕이 하나님 앞에 섰다고 한다면 나는 사울왕이 하나님께 따질 말이 많았을 거예요. 사울이 이렇게 하나님께 따질 거예요. 하나님, 내가 뭘 잘못했습니까? 하나님이 나를 택해서 왕으로 기름 부어주셨고, 그래서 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연합하여 나라를 세웠고, 용기라고는 거의 없는 백성들을 내가 끌어모아서 강력한 군대를 내가 만들었고, 내가 이끌고 나가 블레셋 군대를 물리쳤어요. 내가 뭘 그리 잘못했기에 망하게 하셨습니까?
맞아요. 사울왕 한 말, 꾸민 말 없어요. 근데 가장 큰 실수는 내가 한 거예요. 다 자기가 한 거예요. 내가 얼마나 애썼는데 내가 한 거예요. 내가 나라를 세우고 내가 군대를 만들고 내가 전쟁터에 나가서 싸워 내가 이겼다는 거예요. 그러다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라는 백성들의 노래를 듣고 다윗에 대한 질투심이 불타오릅니다. 자신이 어떻게 이룩한 이 권력을 이긴데 이걸 빼앗길까 봐 노심초사하면서 다윗을 죽이려고 추격전을 펼칩니다. 사울 왕은 자신의 힘으로 모든 걸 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다윗을 보세요. 내가 한 일이 없어요. 자기는 목동이었을 뿐이에요. 하나님이 부족한 자신을 주님이 사용하셨을 뿐이에요. 다윗은 참 바보 같은 사람이에요. 억울하게 도망다니다 두 번씩 사울왕을 죽일 수 있는 기회를 포기해요. 다 하나님께 맡겨요. 이렇게 이러다가는 사울왕이 자신을 오히려 죽여서 오히려 자기의 인생이 끝장날 수도 있는데 참 무능하고 바보처럼 하나님께 다 맡깁니다. 근데 여러분, 내 자녀 내가 해보려고 했잖아요. 내가 잘 키우고 내가 반듯하게 키우고 내가 훌륭하게 키우려고 내가 하려고 했잖아요. 근데 지금은 내 자식이 내 뜻대로 안 돼서 화나고 자식과 점점 마음의 병만 쌓여가 있지 않습니까? 내 배우자도 내가 하려고 했잖아요. 내가 하려다가 관계만 나빠지고 마음만 상하고 이제는 서로 뭐 포기하면서 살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나도 내가 내 마음대로 안 되면서 왜 다른 사람을 자꾸 내 마음대로 바꾸려고 합니까? 상처뿐인 거예요. 그것은 신앙의 길이 아니에요. 교회의 길일 수 있어요. 교회 생활일 수 있어요. 그러나 신령한 생활이 아니에요. 십자가 없는 것은 다 가짜예요. 그게 가정생활이든 교회 생활이든 나를 깨뜨리는 길을 걸어가지 않으면 그건 신앙의 길이 아니에요. 기독교와 멀어요. 기독교의 중심은 십자가예요. 하나님께 맡기는 다윗을 하나님이 사용하십니다. 다윗이 한 일이 없죠. 하나님이 하셨기 때문에 내세울 게 없어요. 하나님이 하셨기 때문에 내가 한 것이 아닙니다. 다 주님이 한 거예요. 이게 신앙입니다. 나를 알아주지 않는다고 서운할 것도 없습니다. 왜? 내가 한 게 아니잖아요. 다 주님의 은혜이기 때문에. 이게 복음이에요. 아멘. 이게 신앙의 길이에요. 아멘. 그럴 때 존경과 사랑이 오기 시작해요. 하늘에 면류관이 있기 시작해요.
그게 주님을 사랑하는 길이에요. 시편 91편 14절에 그가 나를 간절히 사랑하니 내가 그를 건져주겠다. 그가 내 이름을 알고 있으니 내가 그를 높여주겠다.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가 나를 사랑하니, 간절히 사랑하니 내가 그를 건져주겠다. 같이 합시다. 그가 나의 이름을 알고 있으니 내가 그를 높여주겠다. 여러분, 이 말씀을 나에게 하시는 말씀으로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여기 그가 할 때 내 이름을 넣어서 하나님이 여기에 그 자막 좀 바꿔야 되는데, 그가 두 번, 첫째 줄 중반 이후에 내가, 됐네. 내가 그라고 하는 단어에 다 내 이름을 넣어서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교회가 나를 사랑하니 내가 교회를 건져주겠다. 교회가 내 이름을 알고 있으니 내가 교회를 높여주겠다. 자기 이름을 넣어서 시작. 교회가 나를 사랑하니 내가 교회를 건져주겠다. 교회가 나의 이름을 알고 있으니 내가 교회를 높여주겠다. 네가 나를 부를 때에 내가 응답하겠고, 네가 고난을 받을 때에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내가 너를 건져주고 너를 영화롭게 하겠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이 말씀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건 어떤 거냐면 내가 하겠다는 거예요. 내가 너를 건져주고, 아멘. 내가 네 이름을 높여주고, 아멘. 네가 나를 부를 때 응답하여 주고, 내가 너 고난받을 때에 함께해주고, 내가 건져주고, 내가 영화롭게 하겠다. 하나님이 하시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일하시도록 하나님께 맡겨보시지 않으시겠습니까? 하나님, 내 질병 하나님께 맡깁니다. 내 사업 하나님께 맡깁니다. 내 직장 하나님께 맡깁니다. 내 자녀 하나님께 맡깁니다. 내 인생의 모든 문제 하나님께 맡깁니다. 하나님 일하여 주시옵소서.